앞에는 음지가 돼갖고 각종 산나물이 많고, 요건 뒤에는 이 산은 연평산이라고, 요쪽은 화강암으로 돼 있고 요건 퇴적암이야.
네. 네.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이게 요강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물펌프.
예.
여기다 물 집어넣으면 시작할 때 이게 마중물 600년 된 돌, 예?
와.
이렇게 곡식 찍고, 저건 어처구니, 맷돌 손잡이를 어처구니.
네. 저 어이가 없네라고요. 어처구니가 없네.
예, 어처구니.
<laughs>
이게 돌에 단풍이 드는 거야. 이게 돌단풍이야.
아, 돌단풍이요?
예, 돌단풍.
그거 처음 들어보네요.
그렇죠. 돌에 단풍이 드는데 돌단풍은 뿌리가 없어. 이거 보세요. 바위를 이렇게, 예?
아,
뿌리가 없이 이렇게, 예? 바위를 타고 올라가서 살아나는 거야.
예.
이걸 흙에다 맨 땅에다 심어놓으면 힘을 못 써. 옹달샘에서 물 길어다가 이걸 물동이, 요게 또아리.
그쵸. 음.
뱀이 못 틀고 있다, 또아리 틀고 있다. 이 또아리. 이게 두더지. 두더지가 지나간 자죠.
신기하다.
신기하죠? 이 산에 사는 모든 동물들이 다 요거 물 먹으러 오는 길이에요.
아, 근데 길이 있네.
이 동물, 여기 도롱뇽알 생전 못 보던 것들 아니에요, 애들이. 이 배꽃 하나에 7개의 꽃이 펴요. 그럼 요 한 가지에 몇백 개가 되는 거야. 한 나무 몇천 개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 일곱 개씩.
그러면 저기부터 여기까지 4,000주 배나무 심어놨어.
<laughs>
4,000 곱하기 몇천 원 몇 억만 송이가 되는 거예요. 이 쇠꼴마을에 4월 중순 되면 억만송이 백호 축제를 열리는데 금년은 코로나 때문에, 예?
아, 아, 그러겠네요.
다 취소돼 있고.
다 들어오네요, 한눈에.
망개나무 아세요? 망개떡. 왜 망개떡이 유명한지 알아요? 떡을 만들면 금방 쉬어. 그 안에 팥이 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망개 잎에다 쌓아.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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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망개떡이라고 하는 건가요?
그러면 떡이 쉬지 않는다고. 그래서 망개떡이에요. 일명 산귀래 나무야. 왜 산귀래냐?
아,
남편이 성병에 걸려서 다 죽게 됐어. 산에다 버렸어. 근데 살아서 돌아왔어. 뭐 먹고 살았느냐? 이 열매 뿌리 먹고 살았대요. 그래서 이 나무 이름이 산귀래.
<laughs>
산에서 살아 돌아왔다.
아, 산길에.
산귀래.
신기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 이런 걸 전혀 못 보는 걸 보여주니까.
바위랑 나무랑 싸운다니.